감도를 맞출 때, 아, 나는 고감도로 갈 거야, 나는 저감도로 갈 거야, 나는 중감도로 갈 거야, 이런 건 의미가 없어, 여러분들. 그거는 여러분들이 감도를 다 깎았을 때 생각을 해도 늦지 않는 부분이고, 제일 중요한 거는 구독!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일단 어제까지 방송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고스트로 불멸각이 이제 4일차고요. 아, 근데 3일차인지 4일차였는지 정확하게 기억 안 나긴 하는데 어쨌든 4일차인 것 같습니다. 중간 정산을 하자면은 이제 EID가 1일차에 실버 2를 받고 그때부터 딱 두 판 빼고는 다 이겨서 플래티넘 2까지 제가 정착을 시켜놨어요. 근데 지금 이제 아무래도 휴일이고 저녁 시간대다 보니까 제가 시간 맞추려고 일부러 좀 늦게 켰는데, 사실 오늘은 조금 졸리고 컨디션이 그렇게 막 좋은 날은 아닌 것 같다. 그리고 이게 이제부터는 뭐 다이아, 그리고 조금 더 가면 초월자들도 슬슬 보이기 때문에 고스트만 들기에는 조금 뭐 상위 구간 같은 느낌으로 올라가고 있는 건데, 과연 오늘 다이아까지 찍을 수 있을지 살짝쿵 기대가 되는 상황이에요. 저도. 그러니까 나도 내가 어디까지 갈 수 있냐가, 아, 물론 나는 불멸 찍을 것 같긴 한데 이제 어디까지 캐리를 박을 수 있냐가 좀 궁금하단 말이야. 야, 조이야! 대고 있지 말고 부숴줘. 아니 근데 왜 우리 팀 하면 나갔냐고. 뭔 130 받고 나가. 아니 오늘 잼민이들 하는 날인가봐. 홍콩 잼민이들까지 두 판 깔끔하게 버리는데? 아, 혹시 내가 고스트만 들어서 나가, 아, 근데 그건 아닌 것 같아. 3라운드에 나갔으니까 고스트만 드는 줄은 모를 거거든. 그냥 나간 것 같긴 한데, 아, 개심하네 저. 아, 오늘 여러분들 두 판 진짜 개깔끔한데요? 이거 어떡하냐? 3라 만에 팀이 탈출해버릴 줄은 상상도 못했네. 아, 진짜 왜 자꾸 클로브랑 오멘 나오냐고. 오늘 연막이 두 명이지 계속? 아니 니들 꼴리는 대로 할 거면 게임 왜 돌렸냐 라고 고스트만 드는 말을 합니다. 그러니까 나도 할 말은 없어. 근데 진짜 X같아 기분이. 근데 다른 것보다 여러분들 뭐 투연막 좋던데 이런 얘기 하실 필요가 없는 게, 여기 지금 MMR이 다이아잖아요. 제가 무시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다이아에 있는 친구들은요 투연막 같은 거를 하면 안 돼요. 왜 투연막을 하는지를 모르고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는데, 내 본계정에 있는 프로게이머들 잡히는 구간에서 투연막 하면은 형님 스크림 좀 하셨나봐요, 잘 부탁드립니다, 바로 나가겠지만은 다이아 초월자 불멸 1, 2 뭐 이런 데서 만약에 투연막 때린다 그러면 100% 그냥 어디서 본 건 있는데 하는 방법은 모르는 그런 애들이야. 이게 광물에 있는 친구들은 저런 거 무작정 따라하면 안 됩니다. 절대로. 어떻게 하는지를 몰라. 왜 해야 하는지도 모르고. 그리고 특히나 연막이라는 포지션에 대한 이해도가 광물이 되게 떨어져서 광물들은 웬만하면 그냥 한 명만 하는 게 나아. 왜냐하면 서로 그냥 혼선돼가지고 내가 여기 연막 깔면 다른 애가 여기다 까주면 좋은데, 그러니까 A에다가 두 개를 까버리는 그런 상황이 많이 생기는 거지. 광물은 안 돼.
와, 나 지금 졸려가지고, 야, 나 지금 졸려가지고 에임이, 아, 야, 잠 큰일났다. 와, 나 지금 집중을 못하네. 나 방금 눈이 순간, 아니 이게 손이 안 따라가는데 눈은 따라가는데. 아이, 근데 뭔데 저렇게 뛰어가는 거지? 칼 들고? 이거 졌다. <laughs> 자리를 줘버린다 이 상태로. 적팀 셰리프인데. 와, 진짜 뭐하는 지? 아니 뭐, 야, 와, 야, 얘들아. 아, 나 근데 나 약간 그거 있는 것 같아. 나 게임 못하는 사람 보면 <laughs> 정 떨어지는 것 같아. 아, 이거 진짜. 아, 진짜 왜 내가 못하는데 지금. 아, 뭐해 진짜. 루이나 너 자리. 뭐야 이거? 아니 뭐야 이거는? 아, 진짜 잠방하면 안 될까? 아, 진짜 그냥 이부자리 깔면 진짜 저 눈 붙이면 바로 자요 지금. 와, 지금 맘마미야. 와, 엄마 진짜 매트리스 지금 눕잖아요? 정찬성 선수한테 라이트훅 세게 맞은 것보다 더 잘 잘 것 같아. 아, 135. 아니, 아, 진다는 말은 하지마. 아, 진짜 해라. 와, 아이, 구라라고 해줘 그냥 이 모든 게. 어, 나이스. 나이스. <laughs> 원숭이 나무에 올라가. 오? 뭐지, 여기 있던 것 같은데? 아니네. 나이스. 와, 진짜 졸린 게 이런 느낌이야. 와, 내가 여태까지 졸린 거는 다 구라였구나. 여러분들, 저는 진짜 농담 아니라 지금 꿈속에서 걷는 기분을 느끼면서 게임을 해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앙기모찌? 아, 이게 진심으로 나오는 이 앙기모찌는 좀 다른 거 아시죠? 진짜 앙기모찌 상태. 어, 기모찌. 다음에 클래식으로 불멸각이요? 니가 뭔데? 실용 둘인데?
한 마리 더 있다. 체임버가 구슬 먹은 애거든? 체임버 last C였더네. 근데 저는 한편으로 기분이 또 좋은 게 여러분들이 뭐 칼로 불멸가기, 클래식으로 불멸가기 이런 거 요청하시는데, 아니 뭐해? 아니 뭐해? 와, 아니 오늘 진짜 이상하긴 하네. 야 진짜 왜 이러냐 이거? 방금 네온 아니지 않아? 마지막에 죽은 거 클로브 아니에요? Nice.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잘해도 근데 사실 나는 이게 애매한 게 내가 뭐 말은 내가 고스트 쓰는데 니들보다 몇 배는 잘하잖아 이런 얘기를 하잖아. 근데 그게 의미가 없는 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행동이 컨텐츠 때문이긴 하지만 어쨌든 대충 하고 있는 거잖아 게임을. 내가 밴달 들 수도 있는 건데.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내가 저 클로브가 던진다고 해서 야 클로브야 너 왜 던지냐 게임 제대로 안 해? 아 그거는 또 쉽지가 않거든. 왜 쉽지가 않아? 저 X가 던지는 게 맞는데? 아니 생각해보니까 왜 쉽지가 않아? 저 X가 던진 거 맞는데 저 X가 안 던졌으면 이긴 거 아니야 이 게임. Nice 세이. 여기 밴달 뿌려놨으니까 먹어. 가서 먹어. 너네한테 시련을 줘야겠어. Nice. 네오나 잘 먹었다. 그래 그렇게 두려움을 극복해내. Fearless. 르세라핌처럼 Fearless.
그래도 와섭이 착한 게 저렇게 말해도 한마디 안 하네.
아 한마디 안 하는 건 이제 제가 차단을 해놔서 그렇고 아마 광을 했을 거예요. <laughs> 아마 저한테 개들을 하고 있을 거예요. 왜 고스트만 쓰냐 이 이러면서. <laughs> 아 참고로 이제 voice 같은 경우에도 다 차단을 해놨기 때문에 안 들리는 거예요. 야, 아시아 서버가 <laughs> 착하다는 소리는 제가 진짜 살다 살다 참나 그런 소리를 듣네. 이게 여러분들 착한 발로란트 서버는 없어요. 체크메이트.
엘리고드 M님 슈퍼채팅 10,000원 감사합니다.
아 너무 아쉬운데? 아 이거 대쉬가 있었으면은. 아이고 슈퍼채팅 10,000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근데 이걸 다 잡아버린다 우리 오멘이?
가능할 리가 없죠. 아, 진짜 우리 팀 형들이 좀만 잘했으면. 얘들아, 분발했다. 고생했어. 바이바이. 다음에 잘하자. 아, 여러분들 근데 강등 당했는데 자러 갈까요 그냥? 아, 지금 막 자고 싶긴 해. 근데 나 올리고 싶기도 해. 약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면은, 아, 똑같은 실수를 하면 안 되지. 두 개를 다 잡으려 하면 안 되지. 안 돼. 하나만 해. 아, 나 너무 졸려 지금. 아, 죽겠다. 갑자기 픽창 들어오자마자 또 졸려졌어. 와, 왜 이런 거야 진짜. 아니 나 진짜 나 이게 너무 궁금한 게 여러분들 졸리다가 좀 깨잖아요. 그래서 이제 열심히 해야겠다, 이거 이겨야겠다 이 생각 하잖아. 근데 그러고 픽창을 다시 들어오면 또 졸려. 뭔 말인지 알아? 그러니까 이게 씨발 잠이 깬 거 같은데 또 이게 예. <laughs> 아니 저 머리 털 날리는데 왜 진짜 할 거 다 했잖아. 아, 왜 또 아무도 없. Are you robot? Are you AI? 와, 진짜 모르겠다 이거. 아니 내가 이걸 바이퍼까지 잡았어야 됐던 건가? 너무 큰 걸 바라는데 우리 팀? 그것까지 잡았으면 나 여기 안 있지. 지금 VCT 뛰고 있지. 아, 제발. 아, 이거 아, 손이 안 움직이. 나이스. 좋았다. 와, 잡을 수 있나? 나도 병. 아니 이거 좀 오라고 왜 안... 아니 내가 근데 3명 잡았는데 왜 안 오는 거야? 왜 빠지는 거야? Why? Why not? Just go fucking. 와, 이걸 또 잡네? 잘했어. 잘했어요. 어떻게 하든 잡기만 하면 되는 거야. 나는 믿고 있었다. 나는 너를 믿었단다. 자, 우리 사이퍼님께 드리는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, 형님. 자, 드세요, 드세요. 드실 수 있다면 드셔보세요. 형님, 드셔보세요. <laughs> 프로는 안 하나요? 제가 이런 짓 하고 다니는데 프로게임 어떻게 하겠어요? 모범이 돼야 되는데.
집중해, 집중. 아, 60 60 on 서바 60. 오! 아, 이걸 해? 루이님 고스트로 불멸각이 끝나면 큰 그런 말씀을 하실 거면은 뭐 좀 짤랑이는 소리가 조금은 들려야 되지 않을까? 우리가 상도덕이라는 게 있는데 사람이, 아니 사람이 상도덕이라는 게 있는데 여러분들 뭐 좀 짤랑거리는 소리가 조금 나야 되지 않아? 뭔가를 부탁하려면은. 아니 예수님도 헌금 받는데 나라고 못 받을 게 뭐 있어. 아, 잘생겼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근데 알아요, 잘생긴 건. 아, 이게 또 제가 게임업계에 머무르다 보니까 게임하는 사람 중에는 잘생긴 게 맞지. 닥치라고요? 알겠습니다. 나이스. 이런 것도 이제 하다 보니까 익숙해졌는데 솔직히 말도 안 되는 거긴 했는데 말이야. 맛있겠다. 사이퍼야, 진짜 네 인생에서 가장 베스트인 일이었어. 방금 궁극기 쓴 거는 지렸다. 너의 인생에서 네가 한 일 중 가장 최고의 일이었어. 축하한다 친구야. 보람찬 일을 드디어 해내서. 와, 자, 네 인생에서 두 번째로 잘한 일이었다 사이퍼야. 근데 네가 애초에 B를 떠나지 않았으면은 사실 B에서 끝난 거기도 했어. <laughs> 적팀 화나겠다. 근데 살짝씩 들어와가지고 대가리 때리고 도망가고 또 대가리. 그냥 혼자 할게 사이퍼 형. 형 그냥 싸기만 해. 난 주워 담을 테니까.
왜 쳐가 루 이.
<laughs> 아, 웃기네 저거. 왜 저가 루인. 건방지게 싸가지 없게 어디 이 구간 친구가 오퍼를 들어.
뭐하냐? 아니 뭐 할 거면 끝까지 해. 뭐 거기서 궁을 땡기냐? 너 고스트만 들고 있는데 밴달로 이길 자신이 없어? 져야지 그러면. JJ! 이게 보통 이제 감도를 맞출 때 제일 중요한 거를 사람들이 좀 착각을 하고 있는 게 있어요. 뭐냐면은 감도를 맞출 때 아 나는 고감도로 갈 거야, 나는 저감도로 갈 거야, 나는 중감도로 갈 거야, 이런 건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들. 그거는 여러분들이 감도를 다 깎았을 때 생각을 해도 늦지 않는 부분이고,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책상의 넓이 그리고 마우스 패드 크기의 넓이에요. 그러니까 감도라는 게 뭔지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. 기본적으로 우리가 감도가 뭐야? 적을 따라가기 위한 이 센시티브, 민감도잖아. 효율이 제일 좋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? 내 환경에 맞춰서 조절을 해야 된다 이 말이야. 그러니까 네가 마우스패드를, 나는 50cm에 50cm짜리 지금 50 곱하기 50짜리를 쓰고 있어. 그럼 마우스패드가 커요. 이만해요. 진짜 완전 그냥 여기 뭐 내 팔로 치면은 거의 한 8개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야. 근데 내가 왼쪽 여기서부터 오른쪽까지 쭉 당기는, 그러니까 이 왼쪽에서 오른쪽까지가 뭐야? 마우스의 가동 범위지. 이 마우스 패드라는 게 마우스 패드가 크면 클수록 마우스를 가동할 수 있는 범위가 늘어난다는 거 아니야. 그러면 나 같은 경우에는 저감도를 써도 되고 고감도를 써도 돼. 뭔 말인지 알아? 나 같은 경우에는 마우스 패드가 크기 때문에 왼쪽에서 오른쪽까지 갈 수 있는 범위 자체가 크고 대각선도 넓기 때문에 고감도를 해도 쓸 수 있고 저감도를 해도 쓸 수 있는데, 여러분들이 저감도인데 마우스패드를 내 반만한 거를 쓴다. 그러면 돌리다가 마우스에 끊겨서 계속 나가고 나가고 나가다 보면 에임에 대한 집중력이 확 떨어진단 말이야. 그래서 뭐 에임 강의들이 여러 개가 많은데 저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지금 환경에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뭐 본인이 사무용 책상에서 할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 저처럼 게이밍 데스크, 막 전동 데스크 같은 거 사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여러 가지 유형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근데 기본적으로 책상도 책상이지만 이 마우스 패드 크기를 기준으로, 자 지금부터 맞추는 방법 알려드립니다. 잘 따라하세요. 자, 사격장에서 딱 앞에 씁니다. 정중앙에. 그리고 마우스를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쭉 돌렸을 때 대충 한 바퀴가 되게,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돌렸을 때 한 바퀴 여기까지 되게. 근데 나는 사실 끝까지 가면 여기까지야. 근데 이거는 지금 내가 커스텀 해놓은, 내가 깎은 감도인 거고, 여러분들의 환경에 맞게 감도를 맞추려면은 무조건 왼쪽에서 오른쪽까지 쭉 당겨서 정중앙에 오게끔 만든 다음에 여기서 더 늘리든 여기서 더 줄이든 그건 네 맘이야. 네 알아서 하면 돼. 그러니까 발로란트에서 딱 먹히는 방법이야 이게. 다른 게임은 모르겠는데 발로란트는 기본적으로 게임할 때 우리가 제일 초보들이 힘들어하는 각들이 어떤 거야? 180도 각이거든요. 여기랑 여기를 동시에 체크해야 되는 게 힘들어요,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. 근데 그런 경우에도 이게 한 바퀴 돌렸을 때가 익숙해진다면은 사실 그냥 돌려서 잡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본인 마우스패드 크기에 맞춰서 전혀 부담 없는 각도, 이런 각들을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갈 수 있단 말이죠. 이거 이상은 크게 뭐 감도를 맞추는데 막 꿀팁 같은 건 없고, 중감도는 맞추는 방법 없어. 그건 지가 맞춰야 돼. 왜냐하면 중감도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보세요. 0.6에 0.44 쓰잖아요. 근데 제가 옛날에는 400에 0.4에 0.44, 0.44를 썼어요. 근데 지금 프로들 봐봐. 예이나 이런 진짜 ADS, ADS가 뭐냐, Aim Down Sight라고 해서 이 우클릭을 말하거든요. 이 우클릭 잘 쓰는 프로들 예이, 뭐 데몬원 이런 애들 중감도 보면 다 1이야. 1. 다 1이야. 그러니까 나보다 2배 이상 빨라. 그래서 중감도는 그냥 사람마다 완전 다르다고 생각해. 빠르게 하는 게 좋은 사람도 있고 느리게 하는 게 좋은 사람도 있고. 감도를 맞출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마우스패드 크기다. 그러니까 이게 막 다른 거 보면은 뭐 자기가 고감도 유저니 저감도 유저니 막 이런 걸 되게 생각을 시키잖아. 근데 그런 게 의미가 없는 게 내가 고감도인지 내가 저감도인지는 감도 맞추는 걸 안 해본 사람들은 몰라. 내가 고감도에 잘 맞는지 저감도에 잘 맞는지. 그래서 이렇게 맞추면서 점점 깎아 나가시면은 본인만의 이제 커스터마이징 된 감도를 가질 수 있다, 이런 거죠.